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아이소 조준선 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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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고양이 너는 A에 있어 보는 것도?
그럴까? 오케이. 삼 킬 나오는 거 보고 바로 그냥 풀어버려.
우와.
아, 아니다, 오, 오는 게 맞을지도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명 남았는데? 나, 야, 인사 깊다 괜찮아.
아이고, 아이고, 이게 아닌데.
나이스.
돌렸다, 돌렸다.
미드다.
이쪽 없는데? 백삼십, 세트 백삼십. 아, 까비.
오씨. 궁 썼어. 위치 확인해봐.
어, 나,
제, 제, 궁 쐈, 제, 궁 쐈고 백삼십이. 지금 백삼십 데미지 펴나가지고.
아, 지금 위치가 안 보이네?
아, 뭐야. 어, 저.
메인에 있다.
잠깐만. 이 안 칠게. 이큰 안 칠게.
이 새끼 왜 저래?
형, 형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와! 이걸 누끼 일단?
스파이크 설치.
나이스.
어, 아래?
백사 하나 있었고.
아, 씨, 여기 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어, 라스트 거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아.
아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브림 칠십, 브림 돌렸다, 돌렸다.
조심스럽게 비로 가고. 어, 뒤, 뒤, 뒤. 인사이야. 예, 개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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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뛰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씨, 어씨, 어,
아!
아, 잠깐만.
와, 스노이탄!
아, 뜨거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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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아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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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그 헤븐 정도 나왔디. 와, 잡았나?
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어휴, 아, 막힌, 막힌 줄 알고 빼, 빼려 했는데 뚫렸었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이, 아이. 여기서 한 번 더 예상하고, 한 번 더 꺾어버리기.
나이스.
여기 있다, 저기 있다, 레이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라스트 헤븐!
뛰어.
됐다, 골.
뛴다?
가자, 가자.